안녕하세요. 시니즌 TV입니다. 근친혼이란 가까운 친족 관계에 있는 자들 간의 혼인을 말하는데 우리 민법에서는 8촌 이내의 혈족 사이에서의 혼인을 금지하고 있으며 근친혼은 결혼의 성립이 아예 불가능할 뿐 아니라 혼인 취소의 사유에도 해당합니다. 한국에서는 삼국시대의 신라의 왕실이나 귀족층에서 골품제도의 유지와 왕권 강화를 위한 근친혼이 성행하였습니다. 태종무열왕 김춘추는 진지왕의 아들인 김용춘과 진평왕의 딸인 천명공주 사이에서 태어났는데 진지왕이 진평왕의 삼촌이므로 용춘은 천명공주의 오촌 당숙이었습니다. 진성여왕은 자신의 숙부인 김이홍과 혼인했으며 김춘추는 김유신의 누이인 문희, 보희와 혼인했는데 문희의 딸인 지소는 삼촌인 김유신에게 시집을 갔고 김유신의 딸 신광은 고모인 문희의 아들 문무왕에게 시집을 갔습니다. 헌덕왕도 숙부의 딸 즉 사촌끼리 결혼하였습니다. 고려 초에도 왕실의 동성 근친혼이 성행하여 이복남매 간의 결혼까지도 행해졌습니다. 고려 중엽부터 유학의 영향으로 근친혈족 간의 혼인이 규제되기 시작해 고려 말에는 왕실 내의 근친혼 풍습이 사라졌습니다. 유교 이념을 기초로 건국된 조선시대에는 성과 본이 같은 사람 사이의 혼인이 철저하게 금지되었고 모계혈족도 육촌까지 혼인이 금지되었습니다. 세계적으로도 귀족들에겐 근친혼이 보편적인 현상이었습니다. 고대에도 근친의 위험성을 대충 알고 있어서 사람들이 근친을 피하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아무하고나 결혼하는 평민들은 근친을 잘하지 않았으나 수준을 맞춰서 결혼하는 귀족들은 그렇게 할 수가 없었습니다. 따라서 귀족들에겐 근친 문화의 발달이 자연스러운 결과가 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귀족들도 가능하면 근친을 피하려고 했으며 자신들과 거리가 먼 귀족들과 어떤 방식으로든 맺어지려고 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은 영상 제작에 힘이 됩니다. 근친혼은 생물학적으로 기형아를 출산할 확률이 높습니다. 인간이나 동물뿐 아니라 식물도 근친 교배와 자가수정을 피하고 잡종을 만들어냄으로써 우수하고 강인한 생명력을 갖게 됩니다. 유전학에서 말하는 잡종 강세입니다. 인간도 혼혈인들이 우수한 형질을 많이 갖고 태어나는 예가 많습니다. 중국의 동성동본 금혼 규정을 받아들인 것은 고려말 충선왕 때였습니다. 현재는 2005년 3월 31일에 개정된 민법에 따라 동성동본 여부를 불문하고 8촌 이내의 혈족 사이에서 혼인을 금지하고 있습니다만 현행 8촌 이내 혈족으로 금지하는 배우자의 범위를 4촌 이내로 좁히는 내용을 담은 법무부 연구용역 보고서가 공개되면서 논란이 일고 있는 것입니다. 정부 용역 보고서는 실행에 옮겨질 가능성이 높은 탓에 많은 이들이 정책으로 받아들였습니다. 논란이 확산되자 법무부는 친족 간 혼인 금지에 관한 기초조사를 위해 다양한 국가의 법제 등에 대해 전문가 연구용역을 진행하는 등 신중하게 검토 중으로 아직 법무부의 개정 방향이 정해진 것은 아니다라며 진화에 나섰습니다.
올 연말까지 관련 법을 개정해야 하는 만큼 논란은 계속될 전망입니다. 반대하는 쪽에서는 사회의 근간이 되는 가족관계 규범이 붕괴될 것이라고 우려합니다. 반면 5촌 이상의 혼인을 금지하는 나라는 우리가 유일하고 달라진 시대상을 반영해야 한다는 목소리도 적지 않습니다. 이 문제는 2022년 헌법재판소가 근친혼 금지 조항은 합헌, 무효 조항은 헌법 불합치 결정을 내리면서 촉발됐습니다. A씨는 2016년 육촌과 결혼했다가 혼인 무효가 되자 헌재에 헌법소원 심판을 청구했습니다. 당시 A씨는 무효 결정의 근거가 된 민법 제809조 1항, 민법 제815조 2항이 개인의 자유를 지나치게 억압한다고 주장했습니다. 헌재는 8촌 이내의 혈족 사이에는 혼인을 금지하는 809조 1항 금지 조항에 대해선 5대4로 합헌 결정을 내렸습니다. 반면 8촌 이내 혈족과 혼인할 경우 일률적으로 무효로 보는 제815조 2항 무효 조항에 대해선 헌법 불합치로 판단했습니다. 근친혼을 금지하는 이유 중 하나는 가족의 해체를 막기 위해서인데 A씨의 사례와 별개로 무효 조항으로 잘 살고 있는 이들을 떼어놓는 건 본래 입법 취지와 맞지 않다는 것이었습니다. 특히 자녀에게 가혹하다고 지적했습니다. 혼인의 무효와 취소는 다른 개념입니다. 무효는 기록에서도 지워지지만 취소는 기록에 남습니다. 무효에는 소급도 적용됩니다. 둘 사이의 아이는 혼외자로 전락하게 됩니다. 헌법재판소는 이 같은 판결과 함께 법무부에 연말까지 무효 조항을 개정하도록 했습니다. 개정하지 않는다면 이 조항은 없어집니다. 그래서 내년부터 8촌 이내 혈족과 결혼하더라도 어떠한 페널티도 받지 않는 이상한 꼴이 되는 것입니다. 논란의 연구보고서는 법무부가 대안을 모색하는 과정에서 나온 결과물입니다. 보고서에는 무효 조항의 적용 범위를 8촌 이내 혈족과 결혼한 경우에서 혼인의 당사자가 직계혈족 또는 형제자매 관계인 때로 좁혔습니다. 또 금지 조항의 범위도 8촌 이내 혈족에서 4촌 이내 혈족으로 제한했습니다. 보고서에는 혼인 금지 범위를 축소한 이유에 대해 5촌 이상의 혈족과 정기적으로 만나 가족으로서 유대감을 유지하는 경우가 현저히 감소했다며 5촌 이상 혈족 간 근친혼과 유전병 발병률은 상관관계가 없다고 설명했습니다. 급속한 산업화와 도시화로 전통적인 가족관이 붕괴됐다는 것입니다. 아울러 세계 주요국을 둘러봐도 한국의 근친혼 금지 범위가 가장 넓다고 지적했습니다. 실제 유교의 본산인 중국마저도 직계혈족, 사촌 이내 방계혈족만 혼인을 금지하고 있습니다. 상황이 이런데도 8촌 이내 혈족과 결혼을 금지하는 건 개인의 자유를 지나치게 억압한다는 지적입니다.
나름의 이유는 있지만 아직 한국 사회가 받아들이긴 어려운 듯합니다. 인터넷 커뮤니티에는 사촌은 너무 심한 것 아니냐, 선조들이 왜 근친혼을 금지했는지 모르는 듯 오촌 당숙과 결혼한다니 막장 드라마라는 비판글이 쇄도했습니다. 한국 유교의 본산인 성균관 유도회 총본부도 성명을 내고 오랫동안 통념으로 받아들여 온 근친혼 기준을 성급하게 바꿔서는 안 된다며 혼인 문화에 대한 급진적 변화는 결국 가족 해체는 물론 도덕성 붕괴를 초래할 것은 더할 나위도 없다라고 비판하고 있습니다. 한국 사회의 기본 정서가 유교라는 점에서 친족과 관련한 법은 그 점을 특히 존중할 필요가 있기 때문에 법안을 논의하기 전에 공청회 등 여론조사로 중지를 모아야 한다고 봅니다. 그렇다고 이번 논란이 무의미한 건 절대 아닙니다. 전통적인 가족의 개념이 바뀌고 있고 새롭게 생겨나는 가족의 형태에 대해 우리는 앞으로 어떻게 대처할 것이냐라는 질문을 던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파키스탄의 경우 사촌 간 혼인을 할 수 있습니다. 우즈베키스탄은 직계혈족과 형제자매, 필리핀은 직계혈족과 사촌 이내 방계혈족까지만 혼인을 금지하고 그 외에는 결혼할 수 있습니다. 이들이 한국에서 어떻게 살아갈지도 생각해봐야 합니다. 현재 각 지자체는 초저출산 시대, 노동력 수급 대책 중 하나로 적극적인 이민귀화 정책을 펴고 있습니다. 금혼 조항이 헌법 불합치라고 판단한 재판관 사이는 우리 사회는 혼인신고 없이 살아가기 힘든 사회라며 근친혼 당사자들은 혼인신고를 하지 않은 채 가정생활을 영위할 가능성이 높다고 했습니다. 정부는 올 연말까지 결론을 내야 합니다. 아직 9개월의 시간이 남아있지만 곧 22대 국회가 새롭게 출범하는 상황을 생각한다면 시간이 없습니다. 부디 다양한 의견을 정부가 듣고 합리적인 대안을 마련해 주길 기대해 봅니다. 감사합니다. 시니즌 TV였습니다.